이천십육 년 어느 날 그의 다정한 눈빛에
그녀의 따뜻한 배려에 마음을 뺏겼습니다.
그렇게 함께 걸어온 구 년이란 세월 앞에 서약합니다.
원하는 대답을 들을 때까지 같은 질문을 수백 번 되묻는 아내를 위해 참을성과 인내심을 기르겠습니다.
M자 탈모로 고통받는 남편을 위해 스트레스로 그의 M자가 더욱 깊어지지 않도록 다독여주고 사랑해주겠습니다.
유독 특히 아이돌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매일 밤 그녀만의 최애가 돼서 단독 콘서트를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정은 체력에서 나온다는 말이 있듯이 세상에서 제일 다정한 남편이 그 다정함을 잃지 않도록 체력 단련시켜주겠습니다.
처음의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첫눈에 특별한 사람임을 알아보았고
인생이란 파도 앞에 그 특별함을 잊어버리는 순간도 있겠지만
결국엔 서로가 서로에게 가장 특별함을 깨닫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사랑하겠습니다.
양가 부모님과 이 자리에 계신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이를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신랑 민경세,
신부 오정은.
사랑하는 경세야, 사랑하는 정은아, 너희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아버지가 그 자리에 서 있었던 삼십육 년 전의 그날의 그 기쁨보다 지금 이 순간의 기쁨이 너무나 크구나. 너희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오늘 결혼한 두 사람의 장점이자 공통점은 삶을 살아가는 태도가 정말 좋다고 생각한다. 내가 살아보니 인생은 마라톤과 같다고 생각이 되는구나. 그래서 어, 너희들이 이렇게 살아갔으면 하는 어, 바람으로 몇 가지 권면을 하고 싶구나. 첫째는 하나님께 브이아이피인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다. 하나님께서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로 살아갔으면 한다. 약속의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늘 인도해 주실 것이다. 둘째는 너희들 서로에게 브이아이피인 삶을 살아갔으면 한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말이 있듯이 결혼은 때로는 고단한 인생길을 가볍게 하기도 하고 또 기쁨은 또 배로 하기도 하니 너희들의 인생길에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정말 소중한 사람들이 되었으면 한다. 셋째는 양가 집안의 브이아이피인 삶을 살아가기 바란다. 결혼하면 독립된 세대로서 책임과 역할을 져야 하며 집안이 화목하도록 힘써주길 바란다. 넷째는 이웃 주변 사람들에게 브이아이피인 삶을 살아가기 바란다. 조금은 남을 위해서도 어, 마음을 내어줄 수 있어 이웃에게도 소중한 사람이 되었으면 한다. 두 사람 평생 오늘처럼 행복하고 기쁜 날만 가득하기 바란다. 브이아이피 인생 행복하게 멋지게 살기 바란다.
신부 오정은 양은 현명하고 지혜로운 아내가 되어지리라 믿고, 신랑 민경세 군 역시 아내에게 든든하고 성실한 남편이 되어주길 바랍니다. 두 사람을 보고 있으면 서로에게 최고의 반려를 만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부모로서 우리가 아이들에게 바라는 것은 이 축복과도 같은 만남을 항상 감사하고 서로 아껴주며 잘 살아가는 것뿐입니다. 조금 전 양가 친지 및 하객 여러분을 모신 자리에서 신랑 민경세 군과 신부 오정은 양이 평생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양가 가족을 대표하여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 증인 앞에 엄숙히 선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사일 신부 아버지 오병환.